안녕하십니까, 손영입니다. 가와사키 부산에서 조금은 특별한 닌자 사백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형의 닌자 사백이 그린 컬러와 블루 컬러 두 가지가 들어왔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단종이 되었다가 조금 일찍 뭐 일 년 만에 다시 회복한 닌자 사백이죠. 그래도 빨리 들어와서 판매가 될 수 있었고요. 작년 대비해서 가격은 좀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닌자 사백이 들어와서 판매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 본사에 감사드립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게 닌자 사백 그린 컬러고요. 우측이 닌자 사백 블루 컬러입니다. 현재 두 가지 컬러가 들어온 상태고, 그린 컬러는 지금 완판이 임박이죠. 완판이 임박이고 실제로 저희 매장에 요 보시는 거 한 대 남았어요. 한 대 남았고, 조금은 특별한 닌자 사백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사진으로 제가 올려놨지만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조금은 특별한 닌자 사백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닌자 사백 블루와 그린. 블루 컬러는 이렇게 무광 블루로 되어 있고요. 스펙은 뭐 블루나 그린은 똑같죠. 닌자 사백은 조금은 특별한 닌자 사백인 이유, 자 보시면 밑에 언더, 언더 카울이죠. 네, 여기 언더 카울이 원래 그린 컬러예요. 그린 컬러인데 체크기 카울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검정색 이제 신품 카울에다 체크기 데칼을 입힌 겁니다. 셋커버에 체크기 데칼을 입혀서 이천이십삼 년 컬러가 저는 요렇게 데칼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실제로 바꿔봤어요. 바꿔봤는데 정말 괜찮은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백이 글씨가 밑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닌자 글자의 바로 밑에 숫자가 적히는 게 괜찮다고 생각해서 닌자 데칼 밑에다가 사백의 숫자 데칼을 붙였어요. 요것도 데칼 어찌 보면 스티커니까 데칼 작업을 이렇게 한 건데 닌자 사백 요렇게 이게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이거보다는 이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서 이쪽에 이제 데칼을 붙였어요. 그리고 매장에 한 개뿐이 없는 순정 캐노피, 리어 시트 캐노피 순정입니다. 이게 컬러가 딱 맞죠? 이게 순정이라서 그래요. 요렇게 해서 지금 바이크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신차 가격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구백구십만 원이에요. 나만의 닌자 사백을 가지고 싶다 하면 이렇게 카울이 체크기 바뀌어 있는 사백 데칼이 들어가 있는 닌자 사백도 나쁘지 않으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판매가 가능하니까 매장에 오셔서 실물 보시거나 아니면 전화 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가와사키 닌자 사백 이천이십삼 년 모델이었습니다. 가와사키 부산입니다.